7시 46분에 서대전으로 가는 KTX 474 열차가.
기름 넣어야 된다고? 근데 저기가 좀 유명하던데. 그 공포체험, 남녀체험 그것도 가봐가면
아침에도 이랬는데. 내가 보내준 사진 봤지?
아침 진짜 심했어. 또 위쪽 더 심했어.
아, 자기도 그랬어?
어.
오, 껌이가 많구나. 저 겉옷 예쁘다. 어, 액세서리 파는 건가 봐.
그럼 별로 오랫동안 첫 번째
우리 어때?
어? 이거 어때? 호빵맨이랑 짤랑이.
어? 좋아.
얘는 동그랗게밖에 없네.
응.
아니, 처음에 고쳤던 공업사 알지?
그때
음.
저거 뭐? 저쪽 가보자. 나
어, 이것도 있다. 이거 드래곤 길들이기.
제일 좋은데?
어.
난 창원.
아직 상어?
어.
여기가 근데 이 동네.
그러게 국물도
아, 머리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여기는 잘 됐는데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쏙 안 되네. 합단하잖아.
어,
그 뒤에 이렇게 사각진 부분 있지.
응, 어,
거기로 와다닥 해가지고 뒤에가 여기 옆에가 이렇게 뚫린 거였어.
어. <laughs> 그때 빵꾸 났었지.
그리고 그러면서 밀리면서 라이트 쪽도 약간 안에가 이렇게 그거 됐었나 봐.
어, 어, 어. 근데 그래도 눈매 형이 그거 가지고 나도 약간 경험치가 있어서 좀 덜 당황했는데 그 끓겠다고 했을 때, 어, 어,
뭐? 내 차? 응. 그게 있잖아. 모르는 번호여도 뭔가 받아야겠는 번호가 있고 그러지 않아? 나만 그래?
난 안 그래. 난 항상 궁금해서 받아.
뭔가 나 그래?
응.
뭔가 받기 싫은 전화가 있고 뭔가 받아야 될 것 같은 전화가 있어.
나 서울 번호도 궁금해서 받았더니 오늘 허경영이었어.
진짜 허경영이야?
아니, 그 녹음된 거.
녹음된 거야?
어.
그 인싸들만 받는 거라던데?
허경영입니다.
같은 데서 하는 거 아니야? 행사를?
달라. 두 가지 이상. 두 가지야.
어, 우리 안녕하세요.
항상 두 가지야.
아, 나 딸기 먹고 싶어 요즘.
어, 두 가지.
헉, 우와. 와, 이거 개 맛있겠다.
그러니까 초코.
내 손 어디?
하나만 가져가면 되나?
응? 응. 여기 하나 꺼내져 있는 거 가져가 자기야 하나. 어.
이거?
어? 이거 바로.
응? 응. 학교에서도 에그타르트 나오지 않았어?
어, 한 번씩 나오지 않아?
그 시계?
어.
어, 그 시계.
그런 거 한 번씩 맛있는데.
한국 가서?
아, 사람 없을 때 먹자. 어, 코딱지 와 귀여워.
함께 합니다. 자, 세월로도 추억은 나이를 먹지 않는다. 바로 힐링 게스트, 바로 힐링 한 자리 충장축제에서 찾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나 봐줘야지.
안
나눔해야 돼, 나눔.
여기 게임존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임 좀 체험할 수 있어요? 네.
네, 여기 두 분 다 랜덤으로 퀴즈 맞히기입니다.
네. 아, 네.
아,
네, 두 장씩 고르시면 돼요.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재밌어.
<laughs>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임할 수 있을까요?
네. 이거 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자친구 남자친구 같은 게 꽃 하나 가져가.
에?
하나만 가져가.
네.
꽃이요? 어디?
우와.
어, 감사합니다.
파란색?
하나만 집어가.
네.
노란색 하자.
노란색?
노란색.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들어갔다.
근데 이게 꽃자가 안 땡겨져가지고.
아니, 원래 그래 짱짱하니까 그렇게 쓰셔도 돼요.
와, 여길 왔다고? 직접 남긴 건가? 아니면 남긴 걸 붙인 건가?
그 친구가 저렇게 파나?
이쪽에 있어?
응.
다이소 앞에?
왜?
깜빡이를 켜는 순간 왼쪽 뒤에 차는. 이 친구 괴롭히냐 쟤네. 역시 광주는 겉절이도 맛있다.
맛있어?
근데 고기 진짜 잘 구워.
알고
뒤집는 솜씨가.
지금 드셔야 맛있어요. 소금이나 이거 찍어 드시고 요거는 바짝 익혀 드세요.
네.
사이드에서 삼겹살이다 생각하시고.
아, 진짜 너무 웃겼다. 나 그거 진짜 웃음 못 참아가지고.
웃음을 참지 못하는 병이 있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지금 진짜.
위산제라든가
나는 뭐 먹을 거냐면
어디 뭐 있어, 카페?
잘 안 먹은 게 엄마는
주위에? 아까 개인 카페 하나 있더만.
답답한 마음에 말을 했는데 너는 고마 말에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이런 표정이라 나이가 막
왜? 투썸 있다며, 왜?
한
길이 좀 막혀서 26분 걸리고
가서 할 거 없잖아.
그건 또 걷는 거죠.
걸으려고 20분을 가?
하고 싶은 게 뭐야?
아니야, 뭐 진짜 오늘 근데 많이 돌아다녔다.
송정역이나 한번 갔다 올까?
그 빵 더 살걸. 여기 더 없지?
뭐 그 이름 뭔데? 아, 그거 거기밖에 없는 것 같아.
슈아?
광주야경.
광주야경? 신기하지? 버스 정류장 가자.
왜 쟤 안 해줘? 안 찍어줘?
누구? 엄청 동그랗게 떴어.
땅 튀는 거잖아.
근데 어둡게 찍을 필요가 없었네. <laughs> 저리 가세요. 그쪽이 쩝쩝거려서 찍기 싫은데요. 숨소리 너무 거친데요. <laughs>
가야 돼.
슬프네.
아, 근데 내일 연락 준다 그래가지고. 왜 미안했는지 빨리 말해.
왜 증거 영상 왜 남겨? 아, 말하네.
어, 남겨야 돼. 다신 그러지 않겠습니다 해.
카메라 끄세요.
다신 그러지 않겠습니다 해.
카메라 켜져 있으면 말 안 합니다. 자를까 말까?
잘라.
크긴 크지?
작게.
어.
김치 부족하면 더 달라 하시고 이거 먹고 싶으면 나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 커져. 이렇게 안 잘라도 나오는 데가 맛집이야.
말씀만 하시고.
뭐라 쓰는지 잘 못 들었네.
응?
뭐라 쓰는지 잘 못 들었네.
140만 원 결제. 너무 비싸죠?
아,
140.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 재벌이네 영수증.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
네.
14,000원을 140만 원이라고 하시는 것부터
어, 그거 있잖아. 몇 살이냐 그러다 54살이면 5학년 4반이라 그러잖아. 아재 특인가 봐.
그것도 있어. 5호선 4번 출구.
그럴 때 웃어줘야 된다고. <laughs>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5호선 4번 출구. 그것도 있어. 그것도 있어.
너네 회사 사람이 그러냐?
아니? 광주 디저트 카페 쳐가지고 하나 가자.
어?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자.
솔티드 머랭 여기 동구에 있는데 딸기 케이크 맛있대.
어. 1, 2, 3, 4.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는지 말씀드려.
여기 유 무슨 유원지인데 유달 유원지는 목포에 있는 거고
어, 맞아.
약 600m 앞에서 지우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지산 유원지였어. 지산.
무등산 맞아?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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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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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이 정도는 괜찮아.
어.
이 정도면은 그래.
떨어져도 안 죽으니까?
떨어지면 그냥 궁뎅이만 존나 아프겠지. 머리 진짜 많이 길었다. 이렇게 기르기까지 진짜 오래 걸렸네. 몇 번을 잘랐던지.
어, 멀다 멀어.
진짜 멀다.
리포트만 할걸.
리프트? 왜? 모노레일이 근데 개무섭다던데?
개 무서울 것 같은데?
어딨어?
왜 기울어져 있니? 한 번 더 온다면 일단 무등산도 이제 안 가고 한번 가봐.
광주. 아, 그 케이크 맛있었지?
케이크도 맛있고
아, 진짜 다 맛있어.
딸기 진짜 많이 넣어줬어. 나 진짜 여기서 딸기 개 많이 뽑아 먹었거든?
아, 그래?
찍고 있어?
어, 괜찮아. 이것도 맛있고, 케이크도 맛있고. 초밥? 막창도 팔고.
막.
얼마나 걸려요? 아, 막창 하나 주세요. 카드 돼요?
예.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조심해.
45분.
45분?
어. 그러면은 아, 진짜 시간 없네?
여기서 30분엔 출발해야 돼. 어.
아니. 가자. 승차 준비 좀 해.
저거요?
어. 8시 45분. 과알.
어. 어.
어.
빠빠이.